첼시의 FA컵 준결승전 시작됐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왼쪽이 첼시, 오른쪽이 맨체스터 시티입니다.
FA컵
자, 오늘 맨체스터 시티 공격은 이제 스톤스 선수의 센터백, 인버티드 센터백과 같은 지금도 스톤스가 이제 공격진에 올라오는데요.
준결승 중요한 경기예요. 맨시티와의 경기. 제발.
네,
네, 공격진 센터백이 미드필더로 올라와서 운영이 되는 3-2-4-1, 3-2-5 뭐 이런 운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습니다.
치킨을 시켰는데 BBQ 쪽에서 거부를 했어요.
깊숙하게 들어서 있는데 왼쪽에 쿠쿠렐라 달려갑니다. 자, 크로스가 높게 올라갑니다.
자,
돈 벌기 싫은가 봐.
오늘 첼시 같은 경우는 갤러거 선수가 경기 전에 그림에는 이제 공격형 미드필더, 파머가 왼쪽으로 나왔는데 갤러거가 오히려 이제 왼쪽 미드필더에서 가장 중앙지향적인 플레이.
그래서 후참자를 시켰습니다. 45분 도착인데 아마 후반전부터 치킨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제발 이겨라.
그리고 역시 콜 파머가
아, 제발. 고우씨! 오우.
공을 따냅니다.
자, 에 대한 자신감을 좀 많이 보이고 있는 최근 흐름입니다.
<clears throat> 자, 방금 수비 실책해가지고, 첼시의 수비 실책해가지고 위험한 장면이 나올 뻔했죠.
때문에 잭슨 선수가 오른쪽으로 돌면서 약간 마두에케를 도와주려는 움직임을 많이 위스토 선수는 오늘 공격적인 역할보다는 약간 밑에 처져서 수비적으로 대기하는 역할을 많이 맡아주고 있어요.
선수들 진짜 정신 차려야 돼요. 제발 정신 차리세요. 아, 이거라도 해자. 진짜 유로파 나가자. 지금 유리한 게 맨시티가 챔스를 며칠 전에 했어요.
선수들이 뭐 최고의 컨디션으로 오늘 경기에 임하지 못했어요, 맨체스터 시티.
그렇습니다.
네, 그런 부분을 이제 적극적으로 설득을 해야 되고 그 상황에서는 이제 초반의 흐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레알 마드리드랑 연장 끝에 승부차기까지 갔기 때문에 물론 패배했죠.
네. 자, 과르디올라 감독 120분 풀타임을 뛴 워커 로드리 실반 선수를 다 선발로 내보냈습니다.
패배했지만 지금 체력이 엄청 많이 갈린 상태란 말이야. 진짜 첼시한테 엄청 유리한 지금 조건에 있어요.
그만큼 이제 맨체스터 시티도 오늘 강렬한 팀 압박을 전방위적으로 수행하기 조금 불편한 일정이거든요.
제발 이겼으면 좋겠네요. 제발.
네.
그리고 우리가 맨시티한테 진 적이 없어, 이번 시즌에.
이제 유연하게 지역 방어와 압박을 섞어가면서 선수들이 좀 체력적인 안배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라인 형성 또 간격 유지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이긴 적도 없지만 무승부로 한 경기 했었었죠. 그리고 우리가 맨시티한테 그렇게 막 약한 팀이 아니었어요.
알바레스의 압박인데요. 티아고
이럴 때는 압박이
옛날에.
실바.
예, 오오오오오 오우,
들어와야죠.
자, 마지막 태클입니다.
야.
네, 불안한 첼시의 1차 빌드업.
아, 역시 티아고 실바.
포체티노 감독의 1차 빌드업 시스템이 이렇게 세밀한 운영을 하는 스타일은
계속해서 전진하고 있는 맨시티입니다.
와, 실바 수비 진짜 역시 형님.
전지가 아케에게
아, 재계약 한번 1년 더 뛸 수 있으시려나?
비어있는.
역할이기 때문에 왼쪽 수비수 쿠쿠렐라를 도와주는 협력 수비 위치로 이제 많이 활동량을 좀 늘리게 후링도 있고 네.
아니면 좀 수비 코칭이라도 좀 코치진으로 남아줬으면 좋겠네요. 아, 얘들아, 급하다. 저번 경기 에버튼 경기에서 6대 0으로 우리가 이겼기 때문에 지금 우리 사기도 좋을 거예요.
후링도 있고 그만큼 잭슨, 마두에케 뭐 승부욕이 있다고 긍정적으로 얘기를 하지만 약간 아직은 어린 젊은 선수들 약간 차일디시한 보여주는 그런 경기.
페널티킥 찬다고 지들이 찬다고 싸우긴 했지만 그래도 나중에는 풀었다고 얘기를 했으니까 선수들이 아마 조금 분위기는 좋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습니다.
폴파머는 득점 공동 선두가 되면서 이제 깜짝 득점왕 경쟁까지 반열에 올랐습니다.
그 분위기 좋은 걸로 오늘까지 좀 경기 컨디션으로 끌어올렸으면 좋겠어요.
완전히 득점왕 경쟁에 들어왔어요.
좋은 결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네. 어시스트도 지금 9
들었어요.
아, 잭슨, 오!
됩니다. 하프라인 쪽.
아, 까비.
였어요. 네.
잭슨 턴 잘한다.
한 3경기 정도에서 되게 좋은 모습 보여줬던 것 같아요.
골 기록중입니다.
제가 잭슨을 너무 욕해가지고.
리그요.
이제 잭슨 같은 거기
좋다! 팔머!
왼쪽 비어 있습니다.
성공했고
갑니다.
아, 가자! 잭슨! 잭슨! 아, 너무 무리하다.
넘어지면서의 왼발 슈팅인데
너무 멀었어. 뭐 슈팅도 잘 못하면서.
시티도 이런 이제 그렇습니다.
좋았고. 아, 쫄았나 보네.
온사이드였죠. 마지막 슈팅이 근데 디디판이 좀 미끄러지면서 아마 본인이 원하는 그런 예리한 슈팅이 되지 못한 것 같아요.
워커한테. 괜찮아. 유효 슈팅 좋아요.
네.
턴오버 안 한 게 어디야.
자, 오른쪽에 실바 쪽 쿠쿠렐라 끊었습니다.
아, 갤러거 팔아야 되나? 아, 마두에케.
쿠쿠렐라가 또
기다립니다.
뒤에 기스토 있어요.
기스토가 뛰어 있는데요.
기스토 주고 들어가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너 털 수 있니?
네.
아, 마두에케야. 너무 자신감만 많은 거 아니야?
쪽으로
제발. 아, 오이. 나이스. 페트로비치 선방.
네. 오드리도
아, 제발! 카일 워커가 되게 불안한 폼을 보여주고 있네요. 지금도 수비 시작했어요.
저렇게 이제 깊이 좀 분위기 잡아낼 수가 있겠죠.
확실히 맨시티 선수들이 좀 힘이 없나 보다, 에너지가. 오, 선방 나이스!
자,
왼쪽으로
그만 걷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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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어내. 그렇지.
포든이
와, 잭슨.
잭슨입니다.
와, 턴 좋다.
라인 타고 있는 동료 있어요.
네,
아, 일어나.
네, 있습니다.
나가든가.
이 과정 이후에 약간의 충돌 과정이 있었습니다.
아, 잭슨 부상. 너 부상 당하면 없어, 공격수가. 공격수 하나 사와라, 이번에. 오케이.
자, 있습니다.
가자.
마드케
제발, 에케야. 오, 뭐야, 잭슨 돌파 꽤 하네.
잭슨 스톤스를 앞에 두고 있습니다.
야, 너 너무 단조롭다.
자, 접고
오, 돌파네요.
와, 야, 이건 아니지. 패스였어?
몸의 수비 타이밍과는 좀 맞지 않았어요.
네.
패스였어, 뭐야. 슛이었어.
1대1 들어온 상황에서
똑바로 해. 아, 안 돼.
네.
다시 슛!
오, 씨. 굴절. 와, 다행이다.
사이드.
업사이드.
하면서 이제 측면 쪽 공간이 열리고
와, 순간적으로 공격수가 4명이 다 들어오. 와, 저 패스를 하네. 말도 안 된다.
자, 첼시 역습인데요.
와, 좋아, 가자. 아, 어우, 좋다, 잭슨.
수비가 그렇죠.
아, 왜?
이걸 보질 않았고
네.
아, 왜 잭슨을 안 봤어? 안 돼! 뭐요, 또 선방! 와, 오늘 선방 뒤지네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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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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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워커.
간다! 간다! 잭슨 간다! 간다! 가야! 뭐해! 아씨! 새끼, 개 뭐하냐고!
이런 게 이제
아니! 정신 새끼, 진짜.
그러네요.
네.
네.
큰 경기 또 강팀과의 경기는 득점이 사실상 많지 않거든요.
아, 미친 새끼 아니야.
그렇습니다.
잭슨은
아, 공격수 맞냐? 너한테 패스 주겠냐고 애들이.
낮게 빠져나왔어요. 잡아냅니다.
아, 확 짜증나네. 아,
이 앞쪽을 쳐다보고 머리 감싸는 잭슨
치킨 때문에 기분 좋았는데. 아, 근데 잭슨, 아, 저 새끼 진짜 오늘 칭찬 많이 했는데
좋은 시도였는데요. 좀 더 숫자가 충분히 확보가 돼 있었거든요.
오바잖아 솔직히.
바퀴에서 터치까지만 잘 좋은 패스로 전개가 돼서 cutback까지 이루어졌으면 득점 찬스가 될 수 있었을 파코를
아, 진짜 손흥민 있었으면 좋겠다 첼시에. 아, 웃어? 애기 좀 오바다. 좋다. 어, 좋아. 그렇지. 아, 비용신 저 개새끼 씨발놈. 파머! 파머 해줘! 파머! 아, 아깝다.
하고 인사이드 밀어차는 슈팅이
아, 파머밖에 없다. 근데 솔직히 진짜 친정팀한테 골 한번 박아버려.
먹혔습니다.
너 버린 팀이잖아. 아, 좀 그렇다.
맨시티에서
귀스토 패스가 오늘 별로 진짜 안 좋네요. 아, 아깝다. 아니, 근데 스털링 왜 안 나오냐? 부상인가? 뼈야, 가시야.
슈팅을 해도 될 만한 상황이었 타이밍상.
그렇습니다. 돌아서고 마무리해도 될 텐데.
그렇습니다.
보이나?
홈과 동시에 서포트를 앞쪽 공격적인
뭐야 이거 가시야? 뭐 씹혔네. 야, 끝까지 처리 잘 해줘 제발. 아이, 뭐하냐? 아, 전반전 끝났어요.
잉글랜드 FA컵 맨체스터 시티와 첼시의 준결승전 함께하고 계십니다.
아, 전반전에 진짜
저희는
잭슨 1대1 놓쳐가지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발광을 했는데, 근데 그럴만한 찬스였고, 아, 근데 이런 거를 공격수가 놓친다고 생각하면은 이거는 진짜 좀 큰 거 같아요 진짜로.
메이저리거 이정후 중계는
이 모든 것이 바로
자, 후반전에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맨시티와 첼시의 준결승전 경기를 장지현 위원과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후반전 시작합니다. 교체해 주겠지?
빌드업하는 수비 라인들도 좀 처져 있고요. 공격 라인에서의 떨어져 있기 때문에 이를 얼만큼 잘하느냐의 문제니까요.
아니, 이게 포체티노가 전술이 이렇게 병 같은 게, 아니 왜 자꾸 갤러를 치는,
자, 잭슨이 전반전 맨체스터 뒷공간 공략을 많이 버텨냈는데 마무리가 안 됐었어요.
공격형 미드필더를 계속 측면에 주는 거야. 윙어를 넣어라. 갤러거 측면에서 안 되잖아.
놓치고 나서 이제 머리를 감싸는 장면이 머릿속에 비춰졌는데 빨리 있고 본인이 제일 잘 보이는 타이밍에 돌아오는 게 중요합니다.
아이고, 좀 왜 그러지? 그 명장병도, 명장이 아닌데 명장병이 걸릴 수가 있나? 그 명장이라는 그 뭔가 타이틀을 얻어봐야지 그런 병이 걸리는 거 아니야?
손흥민 교체인가요 바로? 것 같아요.
너무 답답해.
그런 느낌이죠.
아칸지가 올라갔어요.
딱, 저 스쿼드
그래서 아칸지가 그 역할을 자, 그러다 보니까 아마
처음에 나올 때 스쿼드 나오면은 보면은 항상 왜 저럴까?
네. 루벤 디아스도 120분 연장 풀타임을 뛴 선수입니다.
그 시작부터 답답하고 시작해. 근데 난 그게 너무 열받아.
자, 아칸지 나왔고
시작부터 답답하게 하고, 아, 오늘 또 조졌다, 저러면 안 되지, 되겠냐 이러고 그 경기 시작하니까
자, 이렇게 된다면은 로드리의 파트너는 어떤 선수가 수행할지 좀 봐야겠습니다.
그 시작부터 그 참을 수 없는 그 짜증이 있어.
아까 있었고요.
이거는 팬들밖에 모를 텐데 딱 squad board 탁 나올 때 라인업 딱 뜨잖아?
베르나도 실바도 그대로 갈 것 같아요. 상황을 좀 보다가 이거 에너지 레벨이 라고 이제 느껴지는 타이밍에는 빠른 교체 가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딱 봤을 때 선수들이 제 포지션에 있지 않다? 이러면 막 그때부터 또 짜증나고 그때부터 막 그 답답한 그게 막
공격 파결에도 역시 마찬가지고요.
그렇습니다.
그런 기분이 막 스물스물 올라와.
루벤 디아스가 좌우 물러나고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보기 시작하니까
오늘은 후안 마리오 코치와 좀 상의를 많이 해서 교체 타이밍을 잘 잡을 필요가 있는 맨체스터 시티의 지금
그렇다. 가자 얘들아. 토너먼트야 한 방이야. 야야야야 왔다 왔다. 저 새끼 못 도네. 쫄았네 잭슨. 잭슨 빼라. 잭슨 빼고 그냥 파머 가짜 9번으로 쓰자. false nine 쓰고
수비로 전환이 될 때 엔소와 카이세도 외로를 같이 선발로 나올 때는 확실하게
스털링 넣고, 응? 무드릭 넣고 그게 낫지 않겠냐?
네,
야야 왔다 왔다 또 왔다. 제발 넣어줘 이 병신 새끼야 진짜. 됐다. 와, 다 놓쳐. 잭슨 저 병신 새끼 진짜. 와, 어떻게 하나를 씨발 안 해주냐. 와, 진짜 말이 안 나오네.
활용하겠다는 또 생각일 수 있습니다.
어휴.
그렇습니다. 후반의 고삐를 한번 당겨보고 있습니다.
이거는 옵사이드고요.
옵사이드입니다.
아, 진짜 그만 잭슨 써라. 야, 무드릭하고 스털링이 낫지 않아? 그냥 뒷공간 터는 데에는?
두 번의 기회.
어? 나 그게 훨씬 나은 거라고 생각하는데.
선수가 또 그대로
와, 저거를 그 끌고 갈 자신이 없었나 보네.
돌입하고
저 헤더도 씨발.
거든요.
그렇죠.
와, 로드리 실수했어요. 잭슨, 잭슨. 아, 야, 뭐 하는 거냐? 아, 잭슨 진짜 발작 버튼이네. 내 진짜 발작 버튼 잭슨. 나이스 쿠쿠렐라. 야, 진짜 지린다 패스. 어떻게 할 건데?
워커가 지금
기다린다고? 잭슨 빼라. 워커한테 안 된다.
활발하게 움직이긴 합니다.
쫄아서 안 된다. 야, 저렇게 킬 패스를 줬는데도 못 뚫어? 아니, 뚫을 생각이 없어. 쫄았어 그냥 아예 워커한테. 저희 감독 입장에서 저거 안 보이나? 그런 게? <clears throat> 너무 멀어서 안 보이나? 와! 아유, 들어간 줄 알았네. 와, 핸들이잖아. 오케이.
실루에스
아, 왜?
숄더 어깨 위로 이렇게 올라가
근데 코너킥은 왜 안 주는데? 아, 코너킥은 안 주냐고요. 코너킥을 안 줘, 씨발. 아, 왜 이래, 오늘 경기. 아니, 맨시티 좀 욕 많이 먹겠다. 경기력이 진짜 영별로네. 아, 확실히 우리가 에너지 레벨이 좋아. 믿어야 돼. 아니, 갤러거 좀 바꿔주면 안 되냐, 잭슨이랑. 아, 제발. 나이스, 실바. 아, 가자, 야, 쫄지마. 한번 해봐. 잭슨 해봐, 제발. 간다, 한번 해봐. 와, 안 되네. 잭슨 워커한테 안 되네. 내가 봤을 때 쟤 수가 없어. 지금 쫄았어. 빼라.
아니 근데 이 선수를 보면은 지금 왼쪽에 갤러거를 윙에 놨고 마두에케를 조금 더 내려서 수비를 하는데 씨발 이길 생각이 있다라는 거냐?
기스토 넘어졌습니다.
뭐야, 무릎 돌아갔어? 아, 기스토 제발. 다행이다. 아, 기스토 다시 들어왔어요. 다행이다.
다시 뛰고 있습니다.
진짜 다행이다. 다치면 안 돼. 아, 야, 너네 너무 막 하는 거 아니냐? 급한 건 알겠는데 막 하지 마라. 실바 형 하나만 해줘.
자,
형 이런 거 전문이잖아. 디사시.
디사시까지
아니 왜 또 이상한. 아, 근데 디사시 윙백. 아, 진짜 왜 저런 자꾸 그런, 왜 저런 교체를 하지 자꾸?
조정에 인 것 같아요.
아니 길크리스트 내는 게 낫지 않나? 아무리 없다 그래도.
낫다는 얘기고.
네, 반칙입니다.
이제
그러니까 몇 번 경기 뛰어 그 자리에서 몇 번 뛰었다고 해가지고 그냥 계속 넣는 것 같아.
첼시이기 때문에 갤러거 선수 쪽에서 좀 더 빠르게
결과가 안 좋으면 그걸 하지 말아야 되는데 그냥 경험이 있다고 해서 그냥 주구장창 넣는 거야.
네.
결과가 항상 안 좋았는데도.
시티는 두 경기 연속 연장전을 원하지 않습니다.
근데 그 학습 능력이 없나? 오른쪽 그럼 그거네. 파머 해줘네 또. 저 느린 선수를 그냥 쿠한테 붙인다고 말
강화해주기 위해서는 이제
되나? 생각이 있나? 아, 벤치를 넣을 거였으면은 쿠쿠렐라 오른쪽으로 보내고 벤치를 넣었으면 됐잖아. 아, 포치 너는 그냥 경질 당해라. 안 되겠다. 너는 진짜 그만둬라. 아, 어차피 넣을 거였으면 왜 디사시를 넣냐고.
스털링이 이제 들어갑니다.
스털 파주치. 아, 또 엔조 뺀다. 와, 저 새끼 또 씨발 무리수 두는 것 봐. 쿠쿠렐라를 왜 빼냐고. 왜? 아, 잘하고 있는데 왜 빼냐고 도대체. 아, 무슨 생각을 하는 걸까? 아, 씨발 대가리 속에 한번 들어가 보고 싶다. 아, 제발 알았어 얘들아. 너무 엄격하게 얘기 안 할게. 아, 응원해줄게.
합니다.
8분, 8분이면 할만해. 추가 시간 8분 받았어요. 할만해요. 아, 카메라 치워. 포체티노 얼굴 보기 싫어.
밸런스에서
아, 바로 벗겨지는 것 봐, 디사시. 아,
시도는 좋았죠.
그렇죠.
두 칸 묻히니까 바로 제껴지네. 아, 저는 왜 저렇게 교체를 했을까? 아, 또 뚫리잖아. 그냥 뚫리잖아, 계속. 와, 와, 파울. 아니, 아, 진짜 씨발이다. 와. 네, FA컵 준결승전 맨시티와의 경기에서 1대 0으로 져서 첼시는 이제 컵 딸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고요. 아, 초반에 기회들이 진짜 많았거든요. 아, 잭슨한테 진짜 많은 기회들이 있었는데 다 날려먹었죠. 와, 좀 희망이 없는데? 그리고 포체티노의 선발 라인업부터 시작해가지고 교체 하는 것까지, 아, 다 그냥, 아, 진짜, 아, 너무 견디기 힘드네요. 아, 너무 잔인하다. 진짜, 맨시티 선수들도 체력이 안 돼가지고 진짜 많이 힘들어하는 모습 보였는데, 아, 좀 너무, 아, 진짜, 진짜 답이 없는 것 같아, 이제는. 이해를 못하겠어. 포체티노의 그런 용병술하고 전술이고, 아, 진짜 뭐 파머가 고립되고 뭐 막히니까 못해, 아무것도. 아니, 그리고 새로운 전술을 할 거면, 아니, 리그에서 좀 시도를 해보던가. FA컵 준결승에서 맨시티 상대로 뭐 이상한 전술을 갖고 와가지고 그렇게 하면 뭐 이길 생각이 있다라는 거야. 그리고 맨시티라는 팀이 뒷공간에 대한 그런 대비가 조금 취약해요. 뒷방 맞으면 그냥 바로 끝이어가지고. 그래서 손흥민이 맨시티 킬러잖아요. 손흥민 선수가 그래서 그냥 맨시티전에서 거의 다 잡았죠. 근데 우리도 속도감 있는 무드릭이나 스털링을 빼고, 선발에 넣지도 않았어. 갤러거를 거기다 투입하고 파머를 가운데 놓고 마두에케 오른쪽. 그러니까 이거는 수비하겠다라는 거거든요. 이게 생각이 없는 것 같아, 이 새끼는. 그리고 귀스토가 조금 무릎을 만지면서 교체해주는 것까지는 좋아. 아, 교체해줘야지, 선수 보호하려면. 근데 왜 디사시를 넣냐고.
그 느린 선수를 도쿠랑 1대1로 붙이면 걔가 경쟁력이 있겠냐? 그러면서 또 치레를 넣었어요. 쿠쿠렐라를 빼고. 아, 근데 그게 이해가 안 가. 쿠쿠렐라 오른쪽에서 잘했었었는데 왜 디사시를 넣었을까? 그리고 엔조를 빼고 왜 스털링을 넣었지? 그 애초에 넣을 거였으면, 아, 다 말이 안 나와. 무슨 생각인지 모르니까 내가 뭐 납득이 안 가. 뭐, 아, 저런 생각 있겠구나. 아, 됐어. 얘기해서 뭐하냐. 자, 아쉽게도 FA컵 첼시는 이제 떨어졌습니다. 지금까지 언럭키맨이었습니다. Thank you.